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입니다. 오늘은 코팅진 하나를 추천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코팅진을 추천드릴까 말까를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아영상사 코팅진을 리뷰 추천을 할 건데요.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온더록 컨텐츠는 제가 직접 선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일정 기간 세일 기회를 드립니다. 원래 이게 공홈에서 정가로만 단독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템인데 가격이 훨씬 더 다운돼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세일 기회를 드리면서 또 이제 판매되는 만큼 소정의 리워드를 받는 컨텐츠입니다. 아무래도 저한테 이제 리워드가 온다면은 더 양질의 <laughs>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죠? 광고 컨텐츠랑은 아예 결이 다르고요. 아무튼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팅진이에요. 사실 예전에 굉장히 유행을 했던 아이템입니다. 지드래곤이 입었던 발렌시아가 코팅진도 굉장히 유명했고요. 또 여러가지 예전에 누디진 유행할 때 보면은 드블코라고 해가지고 코팅진이 굉장히 유행했습니다. 그게 벌써 한 10년 전쯤 되니까 그래서 이제 슬슬 코팅진을 입는 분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코팅진은 딱 세 가지인데 이 아영상사랑 리고엔스, 누디진 이렇게 세 개를 입고 있습니다. 누디진이나 리고엔스는 너무 많이 슬림해서 제가 살이 쪄서 요즘 못 입고 있고요. 지금 아영상사를 그렇게 꾸준하게 입고 있어요. 아영상사는 스키니핏의 코팅진들이랑 다르게 약간 슬림 스키니? 조금 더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곱창이 져지는데 너무 스키니하지는 않은 그런 무드를 딱 갖고 있어요. 사실 아영상사라는 브랜드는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아는 데님 브랜드거든요. 예전에도 나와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게 아영상사에서 코팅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약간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인데 왜 이거를 추천하냐, 솔직히 말해서 가격대가 그것보다 훨씬 다 저렴합니다. 누디진 같은 경우는 10만원이 무조건 넘고 원래 정가가 한 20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외. 그리고 리고엔스는 워낙 하이엔드 브랜드니까 그것도 제외. 이 아영상사는 정가가 98,000원인데 아래 링크에서 할인코드를 입력해서 구매를 한다면은 79,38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domestic 브랜드에서 코팅진을 내놓고 있는 브랜드가 찾아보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퀄리티가 제일 좋아요. 일단 아영상사에서는 봉제법도 다른 데님 브랜드들이랑은 다르게 굉장히 탄탄한 봉제법 같은 것도 쓰고요. 애초에 그냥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입니다. 전체적인 데님 원단이 일단 이스코 원단이고요. 이스코 원단은 이제 아크네 스튜디오 같은 것들을 비롯해서 괜찮은 해외 브랜드에서도 많이 쓰고 있는 데님 원단 회사입니다. 특징적인 게 사실 코팅진도 여러 가지 코팅진들이 있습니다. 만드는 방식이 다 여러 가지인데 아예 만들어 놓고 코팅을 입히는 그런 작업도 있고요. 아예 원단을 짤 때부터 원사에 코팅을 입혀가지고 나오는 방식으로 나온 게 바로 이 아영상사의 코팅 데님입니다. 그래서 다른 코팅 데님들이랑은 느껴지는 무드도 살짝 다르고요. 훨씬 더 퀄리티가 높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라 같은 데서 예전에 한번 사봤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되게 인위적인 그런 코팅 느낌이 나거든요. 이 아영상사 같은 경우는 은은하게 좀 나요. 은은하게 코팅이 나가지고 요즘 무드에 맞게끔 예전 코팅진이랑은 다르게 은은한 광택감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코팅 원단에서 고질적인 문제점이 약간 크랙이 생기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문제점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약간 보완을 해서 내구성이 꽤 좋습니다. 부자재는 YKK를 모두 다 썼는데 보시면은 코팅진 무드에 맞게끔 지퍼 부분이 무광 블랙으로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열었는데도 거의 티가 안 나죠. 지퍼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착용감은 엘라 2%가 들어가서 굉장히 신축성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 입었을 때 착용감은 굉장히 우수하고요. 문제는 이제 첫 번째 입었을 때 일단 좀 빳빳한 느낌이 있습니다. 곱창 같은 것들도 약간 빳빳한 느낌이 있는데 입으면 입을수록 약간 자연스러워지고 은은한 광택감이 돈다는 게 그런 부분이 일단 장점이고, 핏 같은 경우는 슬림 스키니인데 약간 슬림진에 가까운 스키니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약간 예전 디올진 같은 거 보는 느낌? 예를 들어서 이제 디올 제이크진이나 디올 04 스트립 디스진 같은 거를 보면은 그렇게 스키니하진 않거든요. 이제 에디 슬리먼이 전개했던 그 당시 디올인데 확실히 그런 무드를 지향하시는 분들, 이제 웨스턴 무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무조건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되는, 코팅진 살 때 솔직히 말해서 가격대가 부담이 되잖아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이 퀄리티 하는 코팅진 브랜드는 없다고 보거든요. 코팅진 살 거면 아영상사다 라는 생각? 사이즈는 X large 사이즈를 제가 입고 있는데 29, 30 정도 입는다 그러면은 미디움, 그리고 31, 32 입는다? 그럼 라지, 이제 32에서 33 이렇게 넘어간다 그럼 X large. 솔직히 말해서 이제 허리 맞춰서 가면 되긴 하는데 막 내려 입고 싶다고 해가지고 굳이 막 up하고 이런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딱 정 사이즈라는 걸 추천드립니다. 코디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뭐 여름에는 뭐 흰색 티나 검정 티 같은 거랑 막 매치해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고, 전 개인적으로 이제 겨울 같을 때는 이제 뭐 라이더 자켓이랑 매치할 때 작살나죠. 이제 라이더 자켓의 그 은은한 광택감이랑 이 은은한 광택감 딱 거기다 첼시 부츠 딱 그러면은 진짜 끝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약간 어느 정도 좀 스탠다드 핏 블레이저를 매치를 해가지고 약간 블랙 계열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 체스터필드 핏 코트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다크하면서 이제 그 생로랑 무드 느낌으로 좀 주기에 괜찮습니다. 가격도 이제 제가 이렇게 올리는 날부터 해가지고 세일이 일정 기간 들어가니까 그때 구매하면 아무래도 좋겠죠. 세탁법은 뭐 코팅진은 솔직히 말해서 세탁을 하면 안 되는 제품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세탁을 해야 된다 할 때는 뒤집어서 손빨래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세탁을 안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볍게 이런 데 막 묻고 이럴 때는 물티슈로 지우든가 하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근데 물티슈로 지우면 약간 코팅 묻어나고 약간 이런 건 감안해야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영상사의 코팅진, 1년째 입고 있는 코팅진인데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세일을 안 하는 제품인데 이번에 이렇게 기회가 돼서 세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만큼 저도 리워드도 받고 아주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한다고 했지만 무조건 여러분들 사는 게 아니라 고민을 충분히 많이 한 다음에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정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